지장경 안에는 우주와 우주의 이치와 진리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 진리를 아는 것이 내가 복받고 행복하게 사는 길이요. 온 세상 영혼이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아갈 길입니다. 전편에 이어 지장경을 읽고 풀이하겠습니다. 또다시 타방국토와 사바세계에 있는 해신, 강신, 하신, 수신, 산신, 지신, 천택신, 묘가신, 주신, 야신, 공신, 천신, 음식신, 초목신 등의 신들도 모두 회중에 모여들었고 또한 타방국토와 사바세계의 모든 큰 기왕들이 이른바 악목기왕, 다멸기왕, 담정기기왕, 담태란기왕, 행병기왕, 섭독기왕, 자심기왕, 복리기왕, 대경기왕 같은 이런 기왕들도 모두 회중에 모여들었다. 왜 이렇게 지장경에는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지만 한 번쯤 들어봤던 산신, 해신, 기왕 이런 이야기가 이렇게 나올까요? 무슨 소설도 아니고 꾸며낸 이야기도 아닐 텐데요. 저도 처음에 읽을 땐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도 지장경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많기에 손해볼 건 없을 것 같아서 매일매일 한 권씩 읽어나갔죠. 그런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다 보니 이것이 사실인지 알고 싶어졌어요. 그러다 보니 눈에 보이지 않는 혼령이나 신령도 보게 됐죠. 지장경에 나오는 내용은 일반적인 불교의 가르침과는 좀 다릅니다. 저는 제가 체험하고 깨달은 내용으로 말씀드립니다. 우주는 색계, 무색계, 욕계가 있습니다. 색계는 물질로 존재하는 세상, 무색계는 물질이 아닌 기로서 존재하는 세상. 사바세계든 타방국토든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아수라, 천상 이 모든 세계가 색계와 무색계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영혼이 몸을 받아 태어나면 색계, 몸이 죽어 기체로 되면 무색계. 지장경에서 말하는 신령이나 기왕은 무색계에 존재하는 영혼입니다. 우리는 색계와 무색계를 왔다 갔다 하며 윤회를 하는 거죠. 색계든 무색계든 모두 욕심의 세계, 욕계입니다. 자신의 오욕 칠정을 얼마큼 관리하고 다스렸는지 그 인연과보에 의해 육도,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아수라, 천상의 색계와 무색계에 태어나는 겁니다. 가고 싶다고 가지는 곳이 아니며 가기 싫다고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색계든 무색계든 어떤 곳이든 자유자재로 모습을 드러내는 분이 부처님, 보살님 분들이십니다. 지장경에 나오듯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 보살님이 계십니다. 우리라고 왜 못 되겠습니까? 지장경에 부처님, 보살님이 되시는 법을 설하고 계십니다. 지장대집, 지장십육경에 의하면 지장보살님은 본디 아미타 부처님의 화신이라고도 말합니다. 부처님과 보살님은 색계와 무색계를 자유로이 오가면서 그때그때의 방편으로 부처님으로도 보살님으로도 드러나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부처님과 우리의 차이는 똑같은 영과 혼을 지니고 오욕칠정의 탐진치에 사로잡혀 사느냐, 자신의 오욕칠정을 영의 뜻으로 참나의 뜻으로 다스리며 사느냐의 차이입니다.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문수사리법 왕자 보살 마하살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저 모든 불보살과 천용 귀신들을 보았느냐? 이 세계와 다른 세계, 이 국토와 다른 국토에서 이렇게 지금 이 도리천궁에 모여든 자의 수요를 그대는 알겠는가? 문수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의 실력으로는 천겁을 헤아린다 해도 능히 알지 못하겠습니다. 부처님이 문수보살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불안으로 관하여도 오히려 그 수를 다 헤아리지 못하겠구나. 그들은 모두 다 지장보살이 오랜 겁을 지내면서 이미 제도하였으며 지금에도 제도하고 앞으로도 제도할 것이다. 또 이미 성취시켰으며 지금에도 성취시키고 앞으로도 성취시킬 것이다. 지금 지장경에서는 부처님, 보살님, 천용, 귀신, 불안으로 보더라도 헤아릴 수 없는 수만큼을 제도하고 성취시켰다는 겁니다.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실 거고요. 일반적으로 제도한다는 말은 미혹한 세상에서 생사를 되풀이하는 중생을 열반의 언덕에 이르게 하는 걸 말하지만, 지장경에서의 제도는 우주의 이치인 인연가보법을 알아 스스로의 성스러운 영의 속성 그대로를 펴낼 수 있는 스스로의 오욕칠정을 관리하고 다스려가는 길을 말합니다. 스스로의 오욕칠정의 탐진치를 성스러운 영으로 펼쳐내갈 수 있는 것을 말하죠. 한마디로 지장보살님께서는 부처님, 보살님이 되어가는 길로 인도하고 계시며 부처님, 보살님이 되신 분들이 한량없이 많다는 겁니다. 문수사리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시기를, 저는 이미 과거세에 오랜 동안 선근을 닦아 걸림없는 지혜를 얻었기에 부처님의 말씀하시는 바를 듣고는 바로 믿어 지닐 수 있으나 작은 과를 얻은 성문이나 천룡팔부와 미래세의 모든 중생들은 비록 부처님의 성실한 말씀을 들어도 반드시 의혹을 품을 것이며 설사 받아들이더라도 비방을 면치 못할 것이옵니다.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지장보살 마하살은 처음 수행할 적에 어떤 행을 닦았으며 어떤 원을 세웠기에 능히 이런 부사의한 일을 성취하였나이까? 자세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문수사리 보살님께서는 오랫동안 선근, 선한 결과를 낳는 근본, 이것을 닦아 걸림없는 지혜를 얻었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영, 곧 부처의 자리, 참나라고 하는 우리 영의 속성으로 오욕칠정의 탐진치를 닦으셔서 걸림없는 지혜를 얻었다는 겁니다. 걸림없는 지혜는 우리의 영, 부처의 자리에서 나오는 것이니까요. 작은 과를 얻은 성문은 색으로 존재하는 이 모든 것이 공으로 돌아감을 알지만 그 공, 즉 우리의 영 참나가 색을 만들어낸다는 건 모르는 분이십니다. 반야심경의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색즉시공은 알지만 공즉시색을 깨닫지 못한 분이죠. 그렇게 알지도 못하면서 천룡팔부와 미래세의 중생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비웃고 헐뜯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수사리 보살님이 우리에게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 지장보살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을 때 처음 어떻게 수행을 하고 어떤 원을 세워서 이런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으셨는가를 물어보신 거죠. 우리와 똑같은 영혼을 지니고 어떤 마음을 내셨고 어떤 행으로 스스로 보살님이 되어가셨는지를 말씀해 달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스스로 지장보살님과 같은 마음을 낸다면 지장보살님이 되어가는 겁니다. 지장보살님과 우리의 차이는 똑같은 영과 혼을 지니고 어떻게 마음을 썼느냐에 따라 어마어마한 힘을 지니고 부사의한 일을 해내는 보살님이 되느냐, 눈앞에 보이는 오욕 칠정에 사로잡혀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아수라, 천상으로 태어나는 인연과보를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이 육도에서 색계와 무색계를 오가면서요, 지장경을 읽거나 듣고 계신 모든 분들이 지장보살님과 인연이 다 지장보살님께서 제도하여 부처님과 보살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지장경 풀이는 계속됩니다.